여기도 이렇게 많은 묘지들이 밑으로 쭉 나열되어 있죠. 이렇게 관리를 안 해서 이렇게 보시면 관리를 전혀 안 했어요. 물론 여기도 에너지는 없습니다. 이게 예를 들면 여기는 여기 한 묘지를 봤을 경우 에너지 어떤 그 에너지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묘지, 어, 수맥, 수맥은 없고 하트만, 예, 하트만 떨어지죠. 이렇게 하트만, 그러니까 하트만 떨어집니다. 그리고 어, 커리맥, 커리맥, 예, 커리맥하고 하트만 커리맥이 있죠. 우리가 어, 이렇게 묘지를 쓸 때 수맥, 하트만, 커리맥 이 세 가지가 가장 나쁜데 그 중에 어, 제일 데미지가 큰 게 커리맥이죠. 데미지가 제일 큽니다. 수맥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 수맥, 하트만, 커리맥 순으로 데미지가 큽니다. 이게. 그래서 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곳은 어, 자손 중에 한 사람이 어, 직계 자손이죠. 어, 한 사람이 급성암이 온다는 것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참 무서운 일이죠. 어, 세 가지 어, 한꺼번에 동반하고 있는 어, 이런 마이너스 에너지를 가진 분 중에 저희가 어, 제 주위에도 그런 분이 있는데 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맥이, 맥 자체가 세 가지를 다 동반하고 있는 데가 있다 그러면 아, 그쪽에는 아예 쓰지를 말아야 되겠죠. 그리고 거기밖에 없다 그러면 어, 제가 또 특별한 능력이 있죠. 어, 천기를 끌어넣어서 그 에너지를 막아주는 거. 막아줘도 플러스 기운은 나오지만은 어, 자연 혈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동기 감응에 의해서 발복이 되질 않습니다. 그걸 아시고 어떤 누구도 뭐 지기를 끌어 넣는다, 천기를 넣는다, 무슨 기를 넣는다, 뭐 어떤 어, 이물질을 옆에 심어둔다든가 말뚝을 박는다 해가지고 플러스 기운 나올지언정 어, 동기 감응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여기는 관리를 잘 하고 있네요. 보시면 잘 하고 있는데, 잘 하고 있어도 여기 보시면 어, 수맥, 하트만, 커리맥, 어, 여기는 그래도 그건 없네. 수맥, 하트만, 커리맥. 아, 여기는 그래도 어, 어떤 나쁜 파장이 없어요. 명당은 아니지만 나쁜 파장이 없어. 그래서 그런지 어, 자손들이 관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농사진이라고 이렇게 어, 짐승들 내려오니까 이런 어, 호랑이 소리까지 틀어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어, 구월 첫 주부터 어, 강의가 있습니다. 강의 내용은 명당혈, 명당혈을 찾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죠. 어, 이걸 마스터하기 위해서 사 주, 오 주간의 어, 교육이 있습니다. 매주 한 번씩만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 매일 나오지 않아도 돼요. 예, 핵심 포인트, 팩트만 정확하게 알면 많이 교육할 필요가 없어요. 정확한 포인트만 알아야 돼요. 그걸, 그것도 모르고 뭐 일 년 내내 수맥 한 가지만 갖고도 일 년 내내 공부하는 아주 그냥 잘못된 그런 분들이 많아요. 수맥 같은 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을 알려드려요. 기본. 네, 많은 어, 분들의 어, 관심이 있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